고구려는 기원전 부여에서 남하한 주몽 일행이 부여 남쪽의 압록강 상류 졸본에 정착하여 세운 나라입니다. 고구려는 한반도 역사상 최대 영토를 가졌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연천에 남아있는 고구려의 흔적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천 호로고루는 임진강이 지류와 만나 형성된 삼각형의 대지 위에 조성된 고구려 성입니다. 현재 호로고루성 안쪽의 절벽가에는 임진강을 굽어볼 수 있는 전망대를 설치하여 통일안보 유적지로서의 면모도 갖추고 있습니다. 호로고루에서는 토기, 기와 등이 유물로 출토되어 과거 기와 건물이 있었으며 높은 신분의 지휘관이 있었음을 추측하게 합니다. 당포성은 당포나루로 흘러들어오는 당계색강과 임진강 본류 사이의 지형을 활용해 만들어졌습니다. 절벽을 이루지 않는 동쪽에만 석축 성벽을 쌓아 만들어져 양주 일대에서 북상하는 적을 방어하는 중요한 요새입니다. 은대리성은 규모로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고구려 성곽 유적입니다. 성의 둘레가 약 1km에 달하여 외성과 내성의 이중방어 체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연천의 고구려 3대성은 다른 지역과 다른 특징을 지닌 중요한 유산입니다. 직접 방문하여 고구려인의 기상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요?